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입니다. 오늘은 제가 역대급 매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위치는 용인시 기흥구 동백에 위치한 세종그랑시아 이 차 단지인데요. 이 매물 같은 경우에는 매매와 전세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매매가는 십오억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 전세가는 십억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단지를 살짝 설명을 드리면은 조성이 상당히 잘 되어 있어서 차단기와 관리실, 경비실, 공용 주차시설, 체육시설도 갖춰져 있고요. 주변 환경으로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 주변에 체육공원까지 잘 조성이 되어 있어요. 동백 시내생활권까지 자차 오 분이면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입지적으로도 상당히 좋은 매물, 제가 외부 공간부터 실내 공간까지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외부 공간으로 이동을 했는데요. 여기는 단지가 좀 크게 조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앞쪽에 경비실과 차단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가 상당히 잘 조성이 되어 있거든요. 이 안쪽으로는 관리실과 뭐 체육시설, 그리고 위쪽으로는 분리수거장, 그리고 손님이 오셨을 때 주차가 가능한 공용 주차시설까지 갖춰져 있고요. 오늘 보여드릴 집은 이 집이에요. 이 집의 주차 공간을 먼저 보여드릴 건데, 여기 앞쪽에 차량 두 대 충분히 주차 가능하고 위쪽을 보시면 캐노피 주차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으로도 추가 주차 한 대 더 가능해요. 이렇게 외부의 모습은 다 보여드렸고 마당 공간부터 순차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마당 공간으로 이동을 했는데 마당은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어요. 일부는 잔디로 시공이 되어 있고 일부는 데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예쁜 나무도 심어져 있고요. 그리고 제 뒤쪽으로는 원두막이 있어요. 원두막. 여기서 뭐 바베큐 파티 즐기시고 요쪽에 앉아서 가족 식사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으로 부동 수전도 있고요. 이 옆쪽으로도 공간이 더 있기 때문에 텃밭 가꾸시는 분들은 이 공간을 활용을 하셔서 텃밭을 꾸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당 공간까지 다 보여드렸고 전실 공간부터 순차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이제 전실 공간을 먼저 보여드릴 건데 지금 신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쪽은 긴장으로 되어 있고 이쪽으로는 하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거울까지 갖춰져 있고요. 이제 제가 거실 공간부터 순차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이제 거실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 현재 거주 중인 집이다 보니까 제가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일단 거실 사이즈 상당히 널찍하고요. 천장에 보이드형 천장으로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양 옆으로 큰 창이 있기 때문에 뭐 환기라든지 채광도 상당히 좋아요. 이 거실 공간 옆쪽에는 추가적인 알파룸 공간이 있거든요. 이제 이 공간은 보시는 것처럼 뭐 차를 마시면서 독서를 하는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는 그냥 뭐 빔 프로젝트 이용을 해서 뭐 이런 멀티미디어 룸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에 있는 주방을 보여드릴게요. 이제 가장 먼저 식탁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식탁은 여기에 뭐 팔 인용, 뭐 십 인용 식탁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제 뒤쪽으로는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기역자 동선에 아일랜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옆쪽으로는 냉장고 자리와 이곳은 여기 주방 가전제품 쭉 올려두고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방에도 큰 창이 있고 그리고 싱크볼과 아 이쪽으로는 이 구 쿡탑이 있는데 이게 메인 쿡탑은 아니에요. 메인은 제 뒤쪽에 사 구 가스 쿡탑이 있습니다. 뭐 상부장, 하부장 갖춰져 있고요. 그리고 제 뒤쪽으로는 세탁실 공간이 있어요. 여기에 뭐 세탁기 두시고요. 뭐 이쪽으로도 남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냉장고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거실과 주방 공간을 보여드렸고 이제 지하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지하 공간으로 이동을 했는데 이 안쪽 공간을 보여드리기 전에 이쪽 공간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앞쪽으로는 카운터 스타일의 세면대, 큰 거울이 있고요. 이 안쪽에는 지금 집주인분이 창고 공간으로 쓰고 계시는데 안을 보시면은 양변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 시설은 추가 공사를 통해서 설치를 하시면 돼요. 와, 이 공간 정말 널찍하거든요. 이 공간을 차라리 그냥 멀티미디어 룸으로 크게 사용하셔도 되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창도 갖춰져 있습니다. 아니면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잔짐 보관하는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지하 공간까지 다 보여드렸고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제 일 층으로 올라와서 방과 공용 욕실을 보여드릴 건데, 아, 제가 이제 보니까 바닥은 플리싱 타일이 아니라 전부 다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가장 먼저 일 층 방을 보여드릴게요. 네, 일 층 방으로 이동을 했는데, 와, 사이즈 정말 널찍하거든요. 침대, 이렇게 큰 침대를 두고도 공간이 여유롭고 큰 창이 있어서 개방감도 좋습니다. 천장에는 실링팬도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드레스룸과 파우더룸 공간이 조성이 되어 있어요. 일단 파우더룸 공간, 요게 예쁜 의자 놓으시고 거울이 원체 크다 보니까 뭐 고데기 뭐 이런 거 하실 때 정말 편리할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으로는 장이 쭉 시공이 되어 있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열면은 안쪽으로 시스템 장이 짜 있어서 자주 입으시는 옷, 그리고 옷 보관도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욕실 공간이 갖추어져 있는데요. 이제 앞쪽으로는 이제 언더카운터 스타일의 세면대, 큰 거울, 옆쪽에는 양변기, 아, 여기도 또 거울이 있고요. 이제 옆쪽으로는 월풀 욕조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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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리고 안쪽으로는 샤워 부스가 있고요. 위쪽에 해바라기 수전 갖춰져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개인 사우나 시설까지 갖춰져 있네요. 네, 이렇게 욕실 공간까지 보여드렸고, 일 층 게스트 화장실을 보여드리기 전에 제가 아까 설명을 못 드린 부분이 있어요. 이 안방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널찍하게 있습니다. 여기는 나중에 폴딩도어로 막아놓고 온실처럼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일 층 게스트 화장실을 보여드릴게요. 옆쪽으로는 카운터 스타일의 세면대, 큰 거울과 이제 옆쪽으로는 이제 양변기가 있고요. 아까 지하 공간에도 이 공간은 동일합니다. 네, 이렇게 일 층 모든 공간은 보여드렸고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와서 이 미니 거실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이 미니 거실 공간도 널찍하다 보니까 여기서 티비 시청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갖춰져 있고요. 옆쪽에는 테라스 공간까지 있습니다. 이 층 첫 번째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첫 번째 방으로 이동을 했는데 와, 방 사이즈 정말 널찍해요. 여기에 큰 침대 두고 남는 공간에 장 짜셔서 뭐 수납하셔도 되고요. 심지어 이 안쪽으로 공간이 더 있거든요. 여기는 욕실입니다. 안쪽에는 양변기, 그 다음에 세면대, 큰 거울과 샤워는 이 안쪽에서 하시면 되는데 완벽해요. 샤워 부스로 되어 있고 천장에 해바라기 수전과 환풍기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이제 이 층 첫 번째 방 공간을 보여드렸고, 이제 이 층 보조 주방 공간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앞쪽에는 싱크볼과 이 구 쿡탑이 있고요. 뭐 여기서는 뭐 라면이라든지 이런 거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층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도 방 사이즈 적당하고요. 그리고 심지어 이 옆쪽으로 테라스 공간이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붙박이장이 다섯 칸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 옷 수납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각 방마다 보일러 컨트롤러도 있고요. 이제 이 층 세 번째 방을 보여드릴게요. 이 층 세 번째 방 사이즈도 널찍하고 아까 방과 동일하게 옆쪽에 다섯 칸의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 여기 이 방에서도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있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갖춰져 있습니다. 아, 여기는 햇살은 정말 잘 들어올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층 마지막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제 앞쪽으로 양변기, 세면대, 거울과 이제 수납장 갖춰져 있고, 제 옆쪽으로는 욕조가 시공이 되어 있어서 반신욕 하시기에 좋습니다. 환풍기도 있고요. 네, 이상으로 세종 그랑시아를 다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용인시 기흥구 동백에 위치한 세종 그랑시아 이 차 단지에 대해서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이 현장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나 방문 예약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